자, 기출 2-2에 6번 가볼게요. 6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. 자, 두 다항식 fx, gx에 대하여 fx 더하기 gx를 hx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x라고 할게요. 모르니까. 나머지는 3이고 fx-gx를 hx로 나눴을 때 몫을 q', 나머지는 6이다. 서로소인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mfx 더하기 ngx가 얘가 hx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질 때 나머지가 0이다 이 말이야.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자, 얘네들을 이렇게 변변 더해주면 요게 여기 소거되면서 2fx는 hx로 묶어서 qx 더하기 q'x 더하기 9랑 같다. 즉 fx는 2분의 1 hx에 qx 더하기 q'x 더하기 2분의 9랑 같고요. 마찬가지로 얘네들을 변변 싹 빼주면 fx 사라지면서 2gx는 hx로 묶어서 hx에 qx 마이너스 q'x에 빼주면 마이너스 3. 그럼 gx는 2분의 1 hx에 qx 마이너스 q'x 마이너스 2분의 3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럼 얘가 fx고 얘가 gx인데 여기다가는 n배하고 여기다가는 n배해서 더한 걸 hx로 나눈대. 그럼 여기다 n배하면 여기다가 m 곱한 거는 어차피 hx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질 거고 얘 2분의 9m 나오겠죠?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n배하면 2분의 n 곱하기 h에 마이너스 2분의 3n인데 여기는 hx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니까 얘네들만 더했을 때 0이 돼버리고 나눠 떨어지겠지. 그래서 2분의 9m 마이너스 2분의 3n이 0이 돼야지만 hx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라는 거야. 3m은 n. 이 관계가 성립하는데 얘가 서로 소인 두 자연수다라고 했으니까 m은 1, n은 3이다. m 더하기 n은 4다 라고 구해주시면 됩니다.